Hi everybody, this is Sophia. 자, 이번 영상에서는 영작연습 55번 해보겠습니다. Number 1. 우리 쌤에게 차 써도 되는지 먼저 물어봤어야 하는 게 아니야? 마음이 편하지 않은데. 예를 들어서 차 주인한테 차를 써도 되는지 물어보지 않고 허락받지 않은 상태에서 차를 쓰는 것에 대해서 난 마음이 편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일단 이 부분, 우리 쌤에게 차 써도 되는지 먼저 물어봤어야 하는 게 아니야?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 문장에서 이제 should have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질문이니까 우리 질문이고 또 육하원칙이 없기 때문에 바로 shouldn't we로 이제 들어가면 돼요. 우리가 이제 주어기 때문에. 그래서 shouldn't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부정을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should가 아니고 shouldn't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We have 질문이니까 shouldn't we have 뭐 물어보다, 먼저 물어보다는 ask를 쓰죠. So shouldn't we have asked, have pp를 쓰는데 지금 여기 shouldn't have를 썼다가 뭔가 have가 동사가 아니죠. 우리 그냥 이게 should have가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shouldn't we have 한 다음에 동사가 또 나와야 되는 거죠. 이 부분 넣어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기서는 과거 분사기 때문에 ask를 ask, asked, asked. 세 번째, 그쵸? 과거 분사는 asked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거고, 누구에게 물어봐? 쌤에게, 그쵸? 자, 뒷부분은 무엇에 대해서? 차 써도 되는지, 만약 우리 이거 해도 돼? 라는 걸 물어보는 거니까 if가 들어가는 거고, 해도 돼? 라는 걸 질문을 하는 거고, 이제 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can이 아니고 could를 쓰시면 돼요. So should we have asked Sam if 우리가 쓰는 거니까 if we could use his car, 먼저까지 붙여주려면 뒤에다가 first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So shouldn't we have asked Sam if he could use his car first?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음이 편하지 않은데, 이거 나는 내 마음이 편하지 않다라는 거기 때문에 주어가 I로 바뀌고, 그죠? 부정이 나온 거니까 I don't feel comfortable 이렇게 하시던지 I don't feel comfortable 뭐 여기 about this까지 넣어주시면 되고, 여기서 굳이 이 about this를 안 넣어도 앞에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무엇이 이제 마음이 편치 않는 건지 벌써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안 넣어도 되지만 뭐 끝까지 써주시고 싶으면 여기까지 넣어주시면 되고, 또 이제 I don't feel comfortable가 아니고 I'm not comfortable로 해도 똑같은 의미로 전달된다는 거. 오케이, 이거를 쓰던 이거를 쓰던 상관없어요. Alright, number two. 신분증을 가져올 걸. 그랬다면 모든 게 훨씬 수월했을 거야. 오케이. 그러면 지금 항상 우리가 should have, could have, would have 했을 때 주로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후회를 하거나 뭐 이랬으면 좋았을 거야 라는 얘기를 할 때 쓴다고 했어요. I should have 이렇게 해야 했을 걸이니까 I should have what? 가져오다는 우리 bring이죠. Bring의 과거는 brought. 그 다음에 과거 분사도 또한 brought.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I should have brought 신분증. 근데 이 신분증은 내 거니까 내 것까지 소유격까지 넣어주셔야 되겠죠. I should have brought my ID. ID까지만 해줘도 돼요. 굳이 뭐 ID card 이렇게 뭐 카드를 넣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냥 이렇게 한 다음에 그랬다면 이렇게 했다면 모든 게 훨씬 수월했을 거야. 그러니까 지금 이 앞부분 또 이제 과거에 대한 거를 이제 회상을 하면서 얘기를 하는 거고 요것도 똑같은 거죠. 그럼 여기서는 이랬다면 이랬을 거야. 가정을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would가 들어가는데 과거에 대한 거니까 would have를 또 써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2번 문장에서는 should have와 would have와 두 개 다 나오는 거예요. 이 상황이 훨씬 나아졌을 거야 하니까 it으로 이제 시작을 해주시고 it would have 여기서는 make를 써주시면 돼요. 근데 이 make를 made로 써주셔야 되겠죠. Have pp니까 make, made, 그 다음에 과거 분사도 made죠. 그래서 it would have made 모든 걸, everything. 자, 수월하다는 거는 좀 더 쉽게 모든 걸, 그쵸? 그렇기 때문에 훨씬 수월하다는 이제 또 비교를 해주는 거니까 it would have made everything so much easier. 그러니까 여기서 more easy라고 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비교급에서 이 easy를 바꿀 수 없으면 more easy가 맞지만 이렇게 er을 붙여줌으로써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much 다음에 easier로 넣어주시면 돼요. 우리 항상 이 비교급 쓸 때 많이 하는 실수가 more 그 다음에 er도 붙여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more easier 이렇게 한 거는 이제 틀린 거예요. 요건 안 되고 앞에를 넣어줬으면 뒤에가 원형이어야 되고, 그렇죠? 그러니까 원형이라는 건 이제 형용사의 원래 본 그 단어를 써주셔야 돼요. more easy 이렇게. 근데 이렇게 er를 넣어서 바꿔줄 수 있는 단어들은 more를 빼고 easier로 바꿔주죠. 그렇죠? Number 3. 그애 한국에 있을 때 경주 갔다 왔으면 좋았을 걸. 걔가 정말 좋아했을 거야. 그러면 뭐 예를 들어서 친구가 한국으로 놀러 왔는데 벌써 이제 가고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쵸? 왜냐면 얘가 있었을 때 이랬으면 좋았을 걸이라는 얘기를 이제 과거의 얘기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she Should have 일단 넣어주고 she should have 그 다음에 뭐 동사가 어떤 거예요? 갔다 오는 거, 가다. 그러면 이제 뭐 갔다 와 경주 가는 거는 방문을 하러 가는 거니까 she should have visited를 쓸게요. 저는 visit 방문, visited 경주. 오케이. 언제? 한국에 있었을 때, 한국에 있는 동안이니까 while 한국에 있었을 때 while she was in Korea 이렇게. 걔가 정말 좋아했을 거야. 자, 여기서도 똑같이 그러니까 2번이랑 똑같은 거죠. 이 앞에 문장도 과거에 대한 걸 얘기하는 거고 여기도 그쵸? 만약에 이랬다라면 이랬을 거야. 과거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또 가정을 하는 거니까 would를 쓰는데 would have를 써주는 거죠. 그럼 다시 또 주어 다시 she로 연결해 주시고 she would have 정말 좋아했다. Liked it very much. 가장 심플하게 하면은 liked it 하고 very much를 해주시면 되고 아니면 엄청 좋아하면은 우리가 사랑하다는 뜻이 아니, 그러니까 love를 꼭 사랑한다는 의미로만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뭔가 엄청 좋아할 때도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she would have loved it very much. She would have loved it 까지만 해도 되고 뭐 loved it very much까지 해도 되고. 그래서 여기 이 부분은 좀 바꿀 수가 있어요. 꼭 like만 써야 되는 건 아니에요. Alright, so 3번 She should have visited 경주 while she was in Korea. She would have loved it very much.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Okay, number 4. 너 이거 못했으면 나한테 말을 하지. 썼는데 말을 했어야지겠죠. 우리가 지금 have pp를 쓰는 거니까 should have. 네가 만약 못하는 거였으면 if you weren't, 여기서 지금 should have가 나오는 건 없어요. 그죠? 너 이거 못했으면 if you weren't 과거로 그냥 못하다, 하지 못하다. If you weren't able to do it, 이 couldn't를 써도 되지. 여기서는 이제 의미 전달하는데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꼭 과거로 뭔가를 못했다라는 의미로만 쓰지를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헷갈릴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단순하게 be able to라는 이 이제 표현으로 뭔가를 하지 못하다 할 때 be able to를 쓰는 게 가장 단순하고 기억하기 쉬워요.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 자, you should have told me. 이렇게. 이렇게 if you weren't able to do it, you should have told me. 너가 이거 못할 거였으면 너 나한테 말을 했어야지니까 다시 주어는 you로 나오고 should have 이렇게 했어야지니까 have pp를 써서 과거 분사로 넣어주시고 이제 대상, 그 누구한테 말을 해주는 대상은 나이기 때문에 me까지 넣어준 거죠. 오케이? 그래서 4번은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Alright, number 5.
종로에 있는 스타벅스로 가지. 거기는 좀 덜 복잡해. 여기서 너 거기 가지니까 you를 넣어주시고 you should have까지를 이제 알겠죠? You should have 가다. 그러면은 가는 건 go, 과거는 went, 과거 분사는 gone이죠. So you should have gone. 자, 우리 항상 이제 이동하는 동사 나오고 장소 나오면 중간에 to로 연결. You should have gone to. 여기서는 저는 the Starbucks라고 쓸 거예요. 그럼 대부분 사람들이 고유명사 앞에 the가 왜 붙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죠. 근데 지금 우리는 지정해서 딱 이 스타벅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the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So you should have gone to the Starbucks in 종로. 이렇게. 거기는 좀 덜 복잡해. 그러면 it is, 그것은, 맞죠? It's 덜 복잡한 거니까 less를 넣어주고 우리 복잡하다, 북적거리다 할 때 crowded라고 하잖아요. 그죠? 여기서도 중요한 거 우리 형용사예요. 이거 ed가 들어간다 해서 과거 뭐 동사로 보시면 안 돼요. 형용사입니다. It's less crowded there. 이렇게 거기는 덜 복잡해. 이렇게 넣어주시면은 5번도 문장 만들어지죠. Alright, 마지막 6번. 걔한테 그걸 보여주지 말지. 네가 안 보여줬다면 그것에 대해 몰랐을 거야. 안 보여줬으면 나을 것 같았던 거. 뭔가 보여줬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수가 있잖아요. 그쵸? 과거에 대한 행동에 대해서 이렇게 하지 그랬어 라는 말을 해주는 거니까 you 보여주지 말지니까 부정이니까 shouldn't have가 나와야 돼요. So you shouldn't have 보여주다는 show, showed 과거, 그쵸? 과거 분사는 뭐죠? Shown. So you shouldn't have shown 그거를 그리고 you shouldn't have shown that 그녀에게, 걔한테, 저는 그녀에게로 할게요. To her. 남자면 to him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네가 안 보여줬다면, 만약 네가 이렇지 않았더라면 그것에 대해 몰랐을 거야. 가정을 해서 말을 하는 거니까 여기서는 would have를 써줘야 되는 거죠. 근데 안 보여줬다면 그거에 대해 몰랐을 거야. 부정. She wouldn't have known. 알다는 know인데 이제 과거는 knew, 과거 분사는 known about it. 그거에 대해서 만약 네가 안 보여줬더라면, 그러니까 if you 여기서 안 보여준 거니까 그냥 didn't로 하셔도 되고, 이거 좀 이상해요. 나는 뭔가 앞에도 다 have pp를 썼으니까 뒤에도 맞춰줘야 될 것 같아요 하면 if you hadn't. 지금 shown을 저는 다 안 쓴 거예요. 왜냐면 앞에 부분과 뒤에 부분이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중복이 되는 거잖아요. 또 다시 뭐 shown that to her 이렇게 길게 넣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저는 여기까지만 쓴 거거든요. If you hadn't 또는 if you didn't 이렇게. 오케이, 그럼 또 다음번에 새로운 문장들로 만나뵙겠습니다. Until next time. Bye.